李小姐站起来，让我们的院长给您看一下，拿着镜子好吗？
네.
이분은 좀 이제 처진 게 신경 쓰이고 여기 이중턱이 여기만 신경 쓰이시네요.
음. 아, 처진 거? 계속
음.
음. 온다.
네.
라인업.
음.
이레비티.
음.
음. 아, 오케이. 이번엔 라인업 내가 드려야겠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아, 요것도, 이분도 돈 조금 있어.
<laughs>
이것도 좀 하고 싶긴 하다.
嗯，他说的这就刚才我不是说眼睛提拉的那个音 波吗？
어. 눈꺼풀 올리는 거.
啊，就是我待会再跟您说明一下嘛。
哦，好，好，好，
就是彩电音波不是有眼睛提拉的那个探头吗？他的意思是就是稍微给你往上提一下，这个效果会更好一点。
음. 그거 땡기고, 아, 요것도 조금 땡기긴 해.
然后法令纹这边也是可以打肉。
입가팔자 보톡스.
哦，哦，
嗯，您这个想想，先想一下好吗？
음. 안녕하세요.
好，我们是林小姐，我们看一下镜子好吗？
네. 소프세라.
음.
어, 말랐는데? 울쎄라 삼백? 너무 많지 않냐?
본인이 좀 원하셔가지고,
본인이? 내가 지금 방금 전에 상담하고 오신 분이 딴 병원에서 울쎄라 삼백 샷 하고 볼페임 생겨가지고 완전 고생했다고 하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음, 음, 我们低下 头。
숙여보세요. 어, 삼백으로 할 수 있었어. 어차피 센 거 백 개 넣고 약한 거 이백 개 넣어주면 되니까.
음,
음, 온다 오만 줄.
음. 여기 여기가 지금 여기 싫으시대.
요게 싫으시겠지.
여기 여기랑 여기 싫으시대. 근데 오만 줘 갖고 괜찮을런지.
아, 아, 셰르프를 백 샷만 살짝 섞는 것도 괜찮아.
세르프, 세르프.
음,
啊，然后刚才我们不是跟说那个 세르프 有一个电，就是燃烧脂肪的模式嘛？
음, 음, 더마, 입꼬리.
这个我待会儿再跟您说一下好吗？
嗯，
嗯，
Yes, yes, 오케이.
嗯，好，可以了。
괜찮아. 이분도, 그리고 이 보톡스 식물, 입가 팔자 보톡스는 좀 땡기긴 해.
嗯，然 后您现在这边也是，就是法令纹这边可以 打一下肉毒，
어, 예, 예. 어,
那这个嘴角这个，
嘴角不是法令纹。
음,
啊，
嗯嗯，待会我跟你分析。
음, 안녕하세요. 어, 이분은, 오, 요거 너무, 너무 땡기는데?
이분은 다 처음이세요. 예, 너무 다 처음이셔가지고, 음, 음, 세르프,
어, 얼마 십만 주라고. 뭐 괜찮긴 한데, 셰르프 백 샷만 넣으라 그래. 어, 여기, 여기는 셰르프 땡긴다. 아니면 이렇게 살짝 숙여볼까요?
음, 我们低下头。
어휴, 요거,
<laughs> 对，我们，
땡기는데. 차라리 올리조 구백십 말고, 그냥 셰르프를 뭐 한 육백을 하던가 삼백을 하던가 그게 나을 것 같은데.
嗯嗯，因为刚才我们说的那个完美电波不是打九百发吗？
어,
它还是跟我的想法也是一 样，就是打세르프 比较会
음, 요, 요게 키포인트예요. 어, 키포인트.
嗯。
更合适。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확실히 이분도 입가 팔자부터 해주면 좋아.
然后 我们这个法令纹这边三位都是一样的，可以打一下肉毒。
어. 네, 화이팅! 화이팅!
好，这个我们在文章。
네. 어.